<clears throat> 제가 광고를 안 드렸는데 지난 금요일 날에 우리 장로님과 함께 교회 신협 원금 빚을 갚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적금 들은 거 또 교회 재정 합쳐가지고 신협의 원금을 갚고 보통 한 70만 원 정도 나왔는데 아마 다음 달부터는 60만 원대 초반 정도 나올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인도 단기 선교 가는데 또 물품으로 후원해 주시고 또 물질로 또 그래도 힘에 지나도록 또 많은 그래도 힘에 지나도록 많은 액수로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도 찬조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의 참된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우리 표를 보시면 성경의 원리가 있고 신앙의 원리가 있고 생활의 원리가 있고 사명의 원리가 있는데, 사명의 원리, 예배의 사명, 또 신앙교육과 경건훈련의 사명, 세 번째가 교제의 사명입니다. 자, 첫 번째가 예배의 사명, 라트레이아, 헬라어로 라트레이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한 것은 신앙교육과 경건훈련의 사명, 디다케, 헬라어로 디다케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이냐 하면 교제와 사귐, 사귐과 교제의 사명, 코이노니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경서교회는 <clears throat> 먼저 예배와 설교죠. 그 다음에 뭡니까? 소그룹, 구역, 소그룹, 구역. 이거 뭐라고 하죠? 교제라고 합니다. 예? 있어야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뭡니까? 전도와 선교입니다. 교회의 축이 되는 것이, 예배와 설교입니다. 그 다음에 소그룹, 구역 모임과 교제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세계 만국 교회가 이 신앙생활에 아주 중심이 되는 요소가 사명이 거의 똑같습니다.
소그룹, 구역, 그 다음에 교제, 그 다음에가 세 번째가 전도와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할 것이 교제의 사명. 교회는, 경서교회는 건물이나 제도나 조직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한몸된 성도들의 단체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교회는 건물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제도도 아닙니다. 교회는 그렇다고 시스템이나 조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고 하는 말이 아니라 교회라고 할 때 유기적인 단체, 살아있는 단체라고 할 때는 뭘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의 한몸된 성도들의 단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한몸된 성도들의 단체. 성도의 교제와 사귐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의 교제와 사귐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 1인 1가정, 요즘은 1인 1가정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1인 1교인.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기는 나오는데 아무 활동을 안 합니다. 어디에 남전도이든 여전도이든 아니면 구역이든 소그룹이든, 그런데 하나도 소속되지 않고 자기 혼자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 바람직하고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전도의 모임도 전혀 참석 안 하고 구역 모임도 전혀 안 하고 오로지 자기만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한다? 합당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잘하는 줄 몰라도 성도와의 교제와 사귐이 없는 신앙생활이다? 그냥 뭡니까? 혼자서 교회생활, 신앙생활 하는 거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교제와 사귐이 없이는 교회가 존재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 교회의 사명이 예배의 사명이고, 두 번째는 신앙교육과 경건훈련의 사명이다. 거룩, 예수님의 제자 되기 위한 성화의 삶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교제, 사귐과 교제의 사명이다. 성도와의 교제가 없다면 오늘 제가 이야기했듯이 우리 예를 들어서 김용철 권사님이 요양원에 입원했는데 요양원에 입원 요양원에 입원해가지고 계시든 안 계시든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그건 성도와의 교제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요양원에 입원해 있으면 가서 심방도 하고 같이 가서 심방도 하고 같이 기도도 해드리고 교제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는 너무, 너무 개인주의야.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도 자기하고 아무 이해관계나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장례가 나든 결혼식이 있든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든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목사만, 주재장창 목사만 그렇게 해야 된다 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그 절대 그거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성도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고 또 인생에 우리 김영철 권사님 같이 저런 경우 자기 자신은 모르는, 자기 자신 본인은 모르는 거죠. 자식들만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들은 왜 또 어머니 저 지경 저 상태까지 집에다가 모시고 있느냐, 요양병원이지 요양원에 모셔야지 그렇게. 근데 또 그 모시고 있는 자식은 또 안 그렇잖아요. 어머니를 갖다가 끝까지 모시고 싶은 마음으로 그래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경서교회 안에 교제와 사귐이 없으면 교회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런 제가 광고를 하고 소식을 전하면, 아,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아, 교회가 빚을 갚았구나, 그렇게 갚을 수 있도록 참 우리에게 물질에 능을 주셔서 참 감사하네. 또 인도 단기 선교팀, 아, 저렇게 가는구나. 내가 또 뭐 도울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가든지 말든지 뭐. 나는 뭐 아무런 관심이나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나만, 그거 저는 그게 교제나 사귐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경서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일어나는 신앙적 사건임과 동시에 성령의 교제 안에 있는 참된 교제와 사귐의 단체이다. 자, 오늘 중요한 말 했습니다. 경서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일어나는 신앙적인 사건임과 동시에 성령의 교제 안에 있는 참된 교제와 사귐의 단체다. 코이노니아의 단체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만큼 1대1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 시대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등록하면 초대형 교회는 등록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저희들은 심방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렇게 합니다. 대형교회는 아예 이야기합니다. 저희들 등록 심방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신앙생활 하십시오. 라고 초대형 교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오늘 <clears throat> 이 시대에 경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오로지 1대1 나만의 신앙생활만 하고 다른 교회의 사역이나 모임이나 활동에는 전혀 관심 없고 오로지 자기 혼자만 신앙생활 하는 것을 잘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잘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을 잘못 보고 잘못 해석하는 겁니다. 함께 해야죠. 함께. 오늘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예? 신앙적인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함께 하면서 어려움에 처할 때, 교회가 어려움이 있든지 성도들이 어려움이 있든지 함께 기도하면서 도울 수 있으면 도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혼자 신앙생활 잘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하는 겁니다.
아멘.
좋으나 싫으나, 부족하나 연약하나, 허물 많고 죄 많고 실수 많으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도토리 키재기 하면 안 되죠. 나만 신앙생활, 나만 잘하면 되지. 아니면 다 같이 함께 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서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새로운 대안의 단체로, 이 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경서교회는 세상 사람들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뭐라고 생각하면 걸림돌로 생각하는 거예요. 옛날에 여러분 아시죠? 초창기 기독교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회의 면면의 중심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말이 아니라 행동과 삶으로 실천하는 교회, 기독교였고 교회였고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숫자가 얼마 되지 아니하더라도 그 사회를 이끌어갔는데 불구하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교회도 많고 사람들도 많은데 어떻습니까?
세상이 욕을 하고 세상 사람들이 욕을 하는 지경까지 오게 됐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죠? 오늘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새로운 대안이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아니하기 때문에 세상의 지탄이 되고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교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의 사귐에 공동으로 참여한 것으로 그 본질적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경서교회의 기초, 본질적 기초가 뭐라고요? 하나님 백성의 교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사랑과 생명적인 사귐의 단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경서교회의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의 본질과 저와 여러분들의 본질의 기초가 뭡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의 사귐에 동참하는 것, 함께하는 것. 여러분, 제가 내 골육들, 내 골육 큰 우리 외갓집이든 큰 집이든 내 어린 시절 추억과 추억이 함께 있는 내 혈육들, 골육들, 친척들보다 더 가깝고 더 친하고 가정 대소사나 자녀 문제나 목사의 사역이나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저 골육들, 혈육들, 친척들 그렇게 가깝게 지내도 경서교회 성도들하고 지금까지 지내온 그 관계 속에서 함께 교제하고 함께 교회의 문제나 성도들의 문제를 가지고 함께 나누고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그래 솔직히 혈육들, 골육들, 친척들보다 더 가깝고 더 친하고 더 문제를 함께 생각하며 나눌 수 있는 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런 관계, 이런 만남, 이런 사귐, 이런 교제가 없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그냥 개모임, 그냥 일반 세상 조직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경서교회의 이 본질적 핵심과 기초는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의 사귐의 교제에 함께 동참하는 것.
자, 먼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도들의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본질적 생명의 사귐은, 교제는 제일 먼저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본질적인 생명의 사귐과 교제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성례가 나와야죠. 성례. 성례. 이건 가시적인 거죠. 성례니까. 뭐죠? 성찬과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가시적인 게 있고 가시적인 게 있는데, 만약에 오늘 자, 이 본질적 삼위일체 성령 안에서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우리가 사귀고 교제하는 것이 뭐라고요? 성례입니다. 성례. 성찬과 세례. 이거는 어떤 거죠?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이런 성찬과 세례를 통한 사귐과 교제가 바로 교회의 본질적인, 성도들의 본질적인 사귐과 교제와 또 기초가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세례를 통하여서, 자, 세례는 뭐 하는 것입니까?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을 보여주고 있죠. 내가 세례를 받는다고 할 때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연합되는 것입니다. 성찬을 통하여서 보존되고 강화되며 갱신되는 것인데, 이러한 성례전은 교제와 사귐은 성도들 간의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서 반드시 드러나는 것. 내가 이런 성례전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약 교회의 교제 사귐은 손님 대접하기를 실천하고 서로 짐을, 자, 신약교회, 우리가 말하는 초대교회는 그들의 사귐과 교제는 뭐였어요? 손님 대접하기를 실천하고, 그 다음에 서로 짐을 나누어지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기도해 줌으로 실천적인, 행동적인 교제였음을, 코이노니아였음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보세요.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2장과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그 초대교회의 모습은 무엇?
어떤 모습이었어요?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자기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가진 것을 교회 앞에 성도들하고 함께 나누며, 자 보세요. 이거는 마리아의 행동이에요. 이건 마리아의 행동이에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실천했단 말이죠. 자, 따라합시다. 손님 대접하기를 실천하며,
손님 대접하기를 실천하며,
서로 짐을 나누어지며, 서로 격려해주고, 위하여 기도해주는
서로 짐을 나누어지며, 서로 격려해주고, 위하여 기도해주는
실천적인 교제이다.
실천적인 교제이다.
행동적인 교제이다. 말이 아니라 행동적인 것이다. 그리고 성찬은 이러한 신약 교제의 특별한 표현이다. 자, 우리 성찬에서 우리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는 뭐죠? 기념하는 겁니다. 맞죠? 성찬은 뭘 기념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거예요. 로마 천주교의 화체설, 루터교의 공재설 아니죠. 우리 그것 아니, 우리는 그거 추구하지 않습니다. 사제가 신부가 기도할 때 살로 변하고 피로 변하여서 그리고 로마 천주교회는 예수님의 몸은 예수님의 몸과 떡은 주면서 피는 절대로 교인들한테 안 주죠. 피는 누구만 마십니까? 신부 사제들만 마셔요. 왜? 화체설에 의하면 신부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기도가 끝나면 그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안 줍니다. 집례하는 신부만 그 피를 다 마십니다. 왜? 그 그리스도의 피가 속죄의 공로가 효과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뭐죠? 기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죄 대신 살을 찢었다. 예수님께서 내 죄 대신 피를 흘려주셨다라고 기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성찬. 뭐죠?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겁니다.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성찬을 행할 때 새 언약을 맺는 자리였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하나 되는 자리였단 말이죠. 에베소 4장 1절에서 에베소 4장 1절에서 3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네.
여러분, 교제와 사귐의 목적이 뭡니까?
싸우기 위해서입니까? 분란을 일으키기 위해서입니까? 문제를 야기시켜가지고 서로 다투기 위해서인 거예요? 아니죠. 교제와 사귐, 사귐과 교제는 뭐 하라고요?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하여 사귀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 경서교회, 자, 우리 경서교회 사명, 경서교회 사명의 원리 세 번째, 교제, 사귐, 사귐, 교제의 사명, 코이노니아. 내용이 더 있는데 우리 그 내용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